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 11월 4일 태평양 1서버 서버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NPC 투자에 관련된 내용이 좀 나와가지고 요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이죠. 오늘 00시 40분, 00시 40분에 마요네즈님께서 인벤에 올리신 내용이고 조회수가 무려 7600이 나왔습니다. 와우. 이 영상도 7600분 봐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태평양 1서버 6개국의 협정 혹은 뭐 공동 성명이 나온 거예요. 6개국이라 하면은 그 초반 지중해 5개국 플러스 명나라까지 해가지고 지금 6개국이라고 합니다. 태평양 1 6개국 성명서 포르투갈 분이 또 작성하셨고 동의를 얻어가지고 공동의 성명문을 작성합니다. NPC 투자 관련해서 그 얘기예요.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NPC 투자 관련해서 개선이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공지가 나와서 어제죠. 어제 기준으로 거기에 이제 모티프에서 이렇게 패치를 하겠다 내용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성명문입니다. 예. 요약하자면 NPC 투자 강도가 3분의 1로 줄어드는 걸 의미합니다. 많이 양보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리고 특히 성명서가 발표된 직후에 공지된 내용으로 뭐 발빠르게 움직인다고 느낄 수 있다. 그런 의도가 맞다고 생각한다 라고 합니다. 하지만 3분의 1로 줄어드는 게 미봉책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요거는 이분의 생각이 아니라 지금 6개국이 태평양 1서버 6개국이 같이 생각을 같이 하는 거예요. 지금 투자 구조가 NPC가 점유율과 투자 금액 비례해서 투자하는 방식이다. 그렇기 때문에 강도가 줄어들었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없다 라는 겁니다. 추정 금액 그 상태에 들어가는 8억, 트리오에 들어가는 13억은 여전히 그대로고 시간만 늘어났을 뿐 이거는 계속 깃발을 유지하기 위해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결정적으로 그 과정조차 재미가 없다. 결국 뭐 이 과정이 즐겁고 재밌으면은 게임적인 그런 요소라고 생각하고 할 수 있는데 과정도 재미없다는 거죠. 투자전 방식이 오로지 국가에 대한 충성심과 심리적 보상만으로 이렇게 되고 있는데 제대로 동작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고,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도 50잼을 얻기 위해서 500점 투자하는 이상으로 투자해봤자 어떤 이득도 얻을 수 없다. 시스템적인 문제다. 투자를 하는 메리트가 없다는 거죠. 시장들도 몇 천만에서 몇 억 수준의 미비한 관세와 몇백 잼의 보장으로 이거를 지키는 게 턱없이 부족하다. 리워드가 적다는 거죠. 그리고 시장이 되지 못한 사람들은 매몰 비용이 발생하고 깃발 유지에 방해되는, 깃발 유지를 계속해야 되는 뭐 그런 것도 생기는 거죠.
투자전도 뭐 단순 클릭 노동 아니냐 얘기를 하는 거고, 요거는 포르투갈 모잠비크 연구소에서 연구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계산을 하셨다고 하는데, NPC국이 40%, 그러니까 NPC국의 점유율이 낮으면은 그 따라오는 것도 낮은 거예요. NPC국이 40% 이상 따라왔을 때는 틱당 1.2%씩 올라간다. 이게 잘못 설계된 게 아니냐, 말이 안 된다, 이런 말씀하시는 거고. 그리고 이전 투자금에 상관없이 퍼센트로만 움직인다. 그러니까 뭐 1% 올리는데 뭐 10억이 들어가는 거기든 뭐 100억이 들어가는 거기든 1.2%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유저 입장에서는 1.2%를 올리기 위해 가지고 뭐 120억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항구라도 뭐 NPC국은 기계적으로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과 독점 도시라면은 절대 깃발을 유지하기 어렵게 만들어놨다라는 겁니다. 요번 패치가 횟수만 줄일 뿐 이 공식이 전혀 고쳐지지 않았다라는 입장인데, 요 부분은 또 뒤에 제가 얘기할게요. 거기 플러스 알파로 뭐 NPC 투자의 상한선이라는 걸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12시에 어떻게 작동되는지 제가 지켜본다고 해가지고 되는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걸 또 요 모잠비크 연구소나 투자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보고 야, 이게 합당한 부분인지 아니면 예전 그대로인지 좀 판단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여튼 5개국 플러스 1개 시장은 아래와 같이 요구합니다. 첫 번째, 투자 시스템에 대해서 현행 유지가 아닌 명확한 개선을 해주십시오. 명확한 개선. NPC 투자 자체를 중지시켜달라. 그런 요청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투자 행위에 대한 재미와 보상을 늘려달라. 사람들이 투자를 안 하고 있는 이유가 있다. 개인 투자자는 500점 이상 넣을 이유가 없어지고 없는 상태고, 뭐 시장들은 먹어봤자 리워드가 적은 상태죠. 그래서 보상을 좀 늘려달라, 이런 내용입니다. 물론 뭐 거기 관련해가지고 패치를 하겠다는 내용도 있었어요. 요거는 뭐 하루아침에 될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여튼 요구한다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요런 내용들, 보상 구매, 랜덤 보상, 뭐 점유율 하강, 뭐 이런 내용들 입니다. 세 번째로 깜깜이 소통이 아닌 대화를 요구한다. 이것도 좀 공감이 많이 가요. GM도 없죠, 이 게임이. <laughs> 생각해보면은 뭐 카페 관리직이 뭐 GM 이런 것도 없고, 거의 저번 달 뭐 사과문 이런 건 나왔는데, 뭐 그 이후로는 딱히 이런 이슈에 대해서 언급하는 걸 언급을 좀 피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어제 같은 경우도 요 성명서를 보고, 공동 성명서를 보고 대응이 나온 게 누가 봐도 뻔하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코멘트나 뭐 어떻게 하겠다 이런 부분들이 좀 적었던 것 같습니다.
괜히 말을 많이 해가지고 오해를 사는 것보다 그냥 우리 깔끔하게 일을 하겠다라는 입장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유저들이 원하는 거는 소통이다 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타 서버 대표분들한테 또 이제 공감을 좀 받아가지고 같이 동의를 좀 받았더라고요. 일단 여기까지가 태평양 1서버 6개국의 성명서였고, 여기 인벤의 독격전이란 분께서 다른 서버에 지지문 성명서에 지지하거나 뭐 입장문에 이제 동의하는 부분들을 정리를 해주셨더라고요. 보니까 태평양 1서버는 이제 입장문을 낸 거죠. 그리고 대서양 3서버 5개국, 태평양 2서버 5개국, 대서양 1서버 오스만, 에스파냐, 네덜란드, 인도양 1서버 오스만, 이렇게 요 내용에 대해서 동의를 하셨습니다. 제가 타 서버 상황도 모르고 뭐 타 서버를 플레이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정황은 모르지만, 여튼 많은 유저들, 특히나 투자전에 관련 관심이 많은 유저분들이 요 내용에 동의를 한다라는 내용이고, 그래서 요 부분이 추가됐어요. 네. NPC 투자 금액의 최대 한도가 추가됐다. 요 부분이 오늘 임시점검 연장하면서 추가가 되었습니다. 요게 실제로 어떻게 작동되는지는 오늘 12시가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요게 투자 시스템에 대한 명백, 요게 세 가지가 요구잖아요. 예. 투자 한도 금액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뀐 건가 싶기도 하고 아닌 건가 싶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예. 2번 같은 경우는 뭐 하루아침에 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요런 거를 지금 게임 사이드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점유 뭐 독점 보상 이런 거나 아니면 두카트 세금 보상이나 이런 거 뭐 생각하고 있다고 하죠. 그거는 뭐 지켜봐야 되는 것 같고, 1번 부분 현행 유지간의 명확한 개선이 여기서 만족될지 그건 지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소통은 좀 해줬으면 좋겠다. 득규님이 지금 지스타 갈 일이 아니다. <laughs> 집에 불나고 있는데 가긴 어딜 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투자전은 이 게임이 싱글 게임이 아니라 온라인 게임인 이유예요. 예. 투자전이 없으면, 투자전적인 요소가 없으면은 아예 이 게임은 그냥 싱글 게임이죠. 싱글 게임이고, 싱글 게임 솔직히 두 달 했으면은 많이 한 거고 더 이상 즐길 게 있나 싶긴 합니다. 그래서 이 플러스 알파로 이 게임의 지속적인 재미를 얻기 위해서는 투자전이란 거, 유저 간의 경쟁이란 게 좀 활성화가 돼야 될 건데, 이 게임의 그 투자전에 대한 컨셉이 모호하다는 거예요. NPC 투자라는 개념 때문에.
PVP나 PVP를 같이 갈 수는 없어요. PVP는 뭐 리니지 공성전처럼 유저 간에 싸우는 <laughs> 유저 간에 싸우는 컨텐츠잖아요. 뭐 NPC가 와가지고 공성전을 하진 않죠. PV는 유저들이 NPC를 잡고 몹들을 잡고 게임사가 만들어낸 이 기믹들을 해소하면서 보상을 얻는 컨텐츠인데, 지금 NPC 투자를 이긴다고 해서 보상도 있는 것도 아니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다. 또 대항해시대 오리진의 투자들은 뭐냐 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PVP면은 그냥 유저들끼리 놀게 놔두시면 되죠. 그래서 대항해시대 오리진의 지금 골든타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요 입장문이란 거에 모든 유저들이 동의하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리고 뭐 그냥 이 또한 넘어가리라 하면서 버틴다고 해도 뭐 흘러흘러 할 사람은 하고 말 사람은 마는 건데, 중요한 건 이 게임의 투자전이란 거, 그동안 뭐 두 달 동안 열심히 했던 사람들은 지금 실망하고 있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든 이게 뭐 대응이 없어가지고 접는다고 하면은 남아있는 사람들은 누구랑 놉니까? <laughs> 온라인 게임은 놀 사람이 많아야 재밌는 거잖아요. 사람이 많아야 재밌는 거다. 아무리 갓게임 만들어도 하는 사람이 적으면은 재미없는 겁니다. 지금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 뭐 접을 사람 적고 많이 빠졌다고 하는데, 저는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직. 오픈빨 받고 이제 한두 달 찍먹하고 나가실 분은 나가시고, 지금 하고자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다고 생각하는데, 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못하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이런 성명문 나오는 게 뭡니까? 게임을 재밌게 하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재미없다고 생각하면 보통 그냥 접고 말겠죠. 접속 안 하고 그냥 흐지부지 되겠죠. 근데 공동의 이제 성명문까지 내고 뭐 서버에 연락을 하고 이런 거는 이 게임을 재밌게 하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항해시대 오리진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 내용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또 투자전 관련해서 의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도 도움이 되는 <laughs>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